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구월 삼십일 영 시 영영 분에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시월 육일까지 사전 예약이 접수가 되고 출시는 시월 칠일입니다. 이미 사전 예약을 많은 곳에서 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사전 예약들은 정식 사전 예약이 아닌 대리점, 판매점, 온라인 등에서 하는 매장 자체에서 하는 비공식 사전 예약이고 정식 사전 예약은 정확히 구월 삼십일부터입니다. 이미 사전 예약을 하셨던 분들도 잊지 않고 구월 삼십일에 예약을 했던 곳에 한 번쯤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때 가장 빠른 시간에 접수를 해야 하는데 간혹 누락이 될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을 하셔 오히려 먼저 예약을 했는데 순번이 뒤처지는 불상사는 없으셔야 됩니다. 사전 예약은 통신사를 가입을 통해 진행하는 통신사 사전 예약과 기기만 구매하는 자급제 사전 예약으로 나뉩니다. 위에 말씀드린 내용은 통신사를 통한 사전 예약을 말씀드린 거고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다룬 뒤 자급제 사전 예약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신규 가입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번호는 그대로 통신사만 바뀌는 번호이동, 같은 통신사에서 재계약을 통해 기기만 바뀌는 기기 변경이 있습니다. 어떤 가입 유형이든 파이브지로의 가입이 필수며 구십구 퍼센트의 매장이 구만 원이 넘는 초고가 요금제와 몇 가지의 부가 서비스를 요구할 것입니다. 원래 법률상 내가 이용하는 요금제보다 과도한 요금제와 부가 서비스를 유치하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왜 이런 요금제로 개통을 해야 할까요? 바로 지원금 때문에 그렇습니다. 판매자는 고가의 요금제와 부가 서비스를 일정 기간 유치하는 조건으로 통신사에서 판매 장려금을 받고 이 판매 장려금에서 일정 수익을 남긴 뒤에 고객에게 지원금을 쉐어해 줍니다. 기기값에서 녹여주기도 하고 현금으로 payback을 해주기도 하고 에어팟이나 애플워치 등으로 사은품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개통하는 당일에 약속된 사은품이 처리되지 않았을 경우는 구십구 퍼센트 사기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현장에서 처리되기 전에는 절대 자리를 뜨지 않도록 하며 확인이 되기 전에 아이폰을 절대 개봉해서는 안 됩니다. 에어팟 등도 며칠 뒤에 발송된다 이런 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판매자가 할인을 해줬다고 주장을 하면 통신사 고객센터로 확인을 한 후 선납부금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문의를 해보면 상담원이 얼마가 선납부가 되었다거나 선납부된 금액이 없다거나 얘기를 할 겁니다. 선납부된 금액이 있고 본인도 별도로 지불한 금액을 거기서 빼보면 정확하게 매장에서 얼마를 지원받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지원된 금액이 없다고 하면 그냥 호갱당한 겁니다. 특히 아이폰의 경우 반납 프로그램 같은 거 절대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휴대폰을 이 년 사용하고 반납을 해주는 조건으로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곳은 상종을 하지 말길 바랍니다. 아이폰의 경우는 중고가 방어가 상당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년이 지나도 상태만 좋으면 오십 퍼센트의 중고가는 충분히 건질 수 있는 폰입니다. 괜한 부가 서비스 가입해서 월 일만 원 돈을 날리지 않도록 합니다. 아이폰은 전통적으로 통신사 혜택이 그렇게 좋지 않은 편입니다. 에스케이, 엘지는 들리는 얘기로는 지금 좀 암울한 상태이며 케이티의 경우는 좀 나온다고 하는데 내가 어차피 높은 요금제고 가족 결합도 잘 되어 있어 어느 정도의 지원금만 받고 가입을 하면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아이폰 온라인 성지 사전 예약 폼이 있으니 사전 예약을 진행하시면 순차적으로 연락이 갈 겁니다. 개통 당일 정확한 정책을 듣고 개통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사전 예약이 예약일 뿐이지 개통의 의무는 없습니다. 조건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얼마든지 취소가 가능하며 당장 기기를 살 게 아니라면 천천히 알아보시고 원하는 조건 수준이 될 때 개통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제휴업체 외에도 다른 몇 군데 중복 예약을 통해 진행을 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제 자급제 사전 예약입니다. 아이폰 사전 예약은 전통적으로 자급제 사전 예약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에 온라인 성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한 통신 구매자들조차도 자급제 사전 예약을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말 그대로 통신사 가입 없이 기기만 구매하는 것이며 높은 요금제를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약정에 얽매일 필요도 없고 심지어 알뜰 유심으로 사용을 하면 효과는 이백 퍼센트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곳은 쿠팡이고요. 항상 가장 많은 카드 할인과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는 편이었습니다. 특히 아이폰 쪽에서는 거의 독보적이었습니다. 지난 십삼 시리즈를 되돌아보면 팔 퍼센트의 카드 할인과 이십이 개월의 무이자 할부를 제공했는데 이번에 환율의 영향으로 가격이 백이십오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까지 달하기 때문에 팔 퍼센트의 할인만 되더라도 금액 자체가 높아 할인 효과는 더 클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급제 구매는 호갱당할 확률이 제로입니다. 단순히 기기만 사는 것이고 내가 통신에 대해서 지식이 전무하다고 하더라도 관계가 없고요. 특히 성지에서 할인도 별로 안 된다고 예상을 하는 판국에 오히려 초고가 요금제와 부가 서비스를 강요하고 재고만 먼저 구해주는 것 자체가 혜택이다라는 인식이 팽배하기 때문에 자급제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성지 구매를 예약하셨더라도 재고를 못 받을 수 있고 개통이 세월아 네월아 가능성이 커지면서 먼저 제품을 손에 얻고 싶다면 무조건 자급제 구매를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삼십 일 영 시 영영 분쯤에 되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고정 댓글란을 통해서 자급제 링크를 올려드릴 거고요. 해당 링크로 제품을 구매 시 쿠팡 파트너스 활동으로 인해 소정의 수수료를 얻으며 아저씨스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로나 프로맥스 삼십 초 컷 예상하니 미리 와우 회원 가입해두고 이벤트 페이지에서 재빠른 사전 예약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구매 성공 후 천천히 생각을 해도 됩니다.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해도 되고요. 이후에도 저는 카페에 항상 주요 기종의 휴대폰을 매일 쿠팡 자급제 폰 가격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할인율이 수시로 바뀌는데 가장 저점이었을 때 가격을 표기를 하고 있으니 해당 가격을 참고하고 현재 구매가를 참고를 하면 좋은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뜰 유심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말도 안 되는 파이브지 요금을 가입하면서 쓸 필요 없이 약정이 종료됐거나 자급제로 휴대폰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삼만 사천 원 정도 되는 수준의 통화문자 데이터 완전 무제한이나 만 칠천오백 원 정도의 실속형 무제한 요금, 듣도 보도 못한 삼류통신사 말고 통신사 직영의 메이저 알뜰통신사를 이용하며 육 개월 단위로 현금을 지원받아가면서 알뜰 유심을 최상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알뜰폰 역시도 성지가 존재하며 항상 개통 당일 약속을 처리해드리는 아저씨스타 알뜰 유심을 이용하신다면 알뜰 요금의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수많은 사람들이 현재 혜택을 누리셨습니다. 아이폰 십사 자급제 플러스 알뜰 유심 일 티어가 되고 싶다면 이번 쿠팡 자급제 구매에 성공을 하시고 아저씨스타 알뜰 유심 가입을 통해 제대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통신사 가입, 사기 없이 안전하면서 저렴한 업체를 찾고 있다면 더보기란에 사전예약 폼을 이용하시고 추가적인 여러 곳 동시 사전예약을 통해 슬기로운 아이폰 십사 사전예약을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디테일한 자급제 사전예약 정보를 갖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